1.6m 타보신 적 있으세요?
있겠냐?
<laughs> 1.6m 타게 되시는 느낌이 어때요?
왜 나한테 이런
전략이 있으신가요?
안 들어가는 것도 전략이지 않을까?
파도를 보니까 기분이 어때?
조졌네. 누가 봐도 커질 파도인데 이거.
어떡하냐. 티셔츠랑 모자랑 뭐지? 5만 원짜리 기념품.
대회사 폐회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개막식 종료 후에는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그래서 제가 서핑 경기를 저희가 매년 합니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와, 잘 버티는 거 봤어, 허리? 간다, 비글! 비글! 밀린다고! 들어가! 괜찮아요. 탕 선생님의 흔적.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그대로 올려 이거.
오.
재료가 다 사놨는데 요새 너무 바빴어.
앵콜이고 나발이고 갑자기.
진짜 위로 떨어져.
우와. 2라운드의 아침. 3라운드 진출 가능성은 얼마나 있다 보세요?
3라운드라는 게 있을까 나한테?
<laughs> 확실히, 근데 인구여도 그래도 준 것 같은데, 파도 크기가?
뭐 인구라서. 근데 인구 타기 좋아.
아우, 나 너무 심장 뛰어.
아니, 언니 괜찮아요.
응.
해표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버텨! 천천히 버텨! 할 수 있다! 눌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면 더 잘 타! 얼른 들어가, 얼른! 가자, 마지! 할 수 있어! 잘해! 일어나! 버텨! 버텨, 눌러! 할 수 있어, 천천히! 천천히 앞으로! 할 수 있어!
우리의 이름 안 적히는 거 아니야?
건데 진짜 반응 좋아요. 30만 원 싸다. 상태가 너무 좋거든요. 이거 지금 노디.
진짜.
야, 이제 다들 멀리 나가.
버텨! 버텨! 자세 갖춰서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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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그래, 하나 타.
가자, 가자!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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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버텨! 가자, 가자! 버텨! 더 가! 가자, 가자, 더 가! 버텨, 버텨! 오, 잘했어!
우와. 오. 와, 와, 길어.
우와.
저렇게
비글 우리 비글 잘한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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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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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괜찮아, 괜찮아.
맞아, 맞아.
알았어, 남겨놔봐. 남겨놔봐.